안녕하세요. Rich Kingdom입니다. 광명 하안동 핫한 경매 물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건 개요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십팔 타경 오이팔구칠, 토지면적 십일 점 구칠 평, 건물면적 십칠 점 구칠 평입니다. 감정가는 이억 팔천사백, 최저가 백 퍼센트 신건입니다. 등기부등본과 임차인 현황을 보고 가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삼일 삼성생명보험주 삼천삼백만 원 건전화건이 설정됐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명택 씨로 이천십팔 년 사월 십육일 전입을 했으며 대항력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사건 사진입니다. 전경 사진입니다. 현관문 사진입니다. 현재 물건의 측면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아파트 거실 방향을 보시고 계십니다. 동 출입구 사진입니다. 좀 전에 봤던 출입문으로 법원에서 붙인 안내장이 보입니다. 본건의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의 상세 지도로 오백삼 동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본 물건지에서 직선거리로 철산역까지 거리를 재어보니 약 일 점 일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주변 환경 검토 중 학군을 보겠습니다. 초등학교를 보시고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한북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학교를 보시면 철산중학교, 한북중학교, 한중학교가 있으며, 고등학교를 보시면 광명에서 가장 유명한 진성고등학교와 그 다음 광명고등학교, 광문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 내의 보육시설을 보겠습니다. 다수의 어린이집과 다수의 유치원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교통을 보겠습니다. 철산역 칠 호선이 보이고요. 서울 시내로 들어갈 수 있는 많은 버스 노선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케이티엑스 광명역도 보이네요. 주변 편의시설을 보겠습니다. 다수의 마트와 백화점이 보입니다. 광명성애병원이라는 종합병원이 보이며 공원도 있군요. 가림공원, 아주 큰 공원이 보입니다. 입주 예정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철산 센트럴 푸르지오, 광명 에코자이위브, 이편한 세상 똑산 더타워, 똑산 오르페움 타워, 광명역평 데시앙이 보입니다. 비싸네요. 실거래가를 한번 보실까요? 한 달 전 매매 실거래 평균 삼억 이천, 최근 매물 평균 삼억 사천삼십육만 원으로 보입니다. 최근에 급상승을 하여 올해 초 일월달 약간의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중순 삼억 육천에 본건과 동일층인 팔 층이 실거래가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최근 일 년간 십육 퍼센트 상승을 하였으며 최근 삼 개월 동안 마이너스 팔 퍼센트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이버 매물을 보겠습니다. 매매 최저 이억 팔천사백, 최고 삼억 구천으로 매매가 갭이 아주 큰 것으로 보입니다. 일 층 삼억 삼천, 오 층 삼억 구천입니다. 칠 층 이억 팔천사백, 이 층 삼억 이천, 칠 층 삼억 구천입니다. 십사 층 삼억 삼천, 십삼 층 삼억 이천, 십삼 층 삼억 사천입니다. 삼 층 삼억 사천, 십일 층 삼억 삼천, 고층 삼억 칠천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주변 개발 현황을 볼까요? 광명은 뉴타운 개발이 한창인데요. 지도상 분홍색 부분인 구 구역, 십일 구역, 십이 구역이 조합설립 인가를 받은 상태입니다. 파란색 부분인 일 구역, 이 구역, 사 구역, 오 구역은 사업시행 인가를 받은 상태입니다. 빨간색 구역인 십사 구역, 십오 구역, 십육 구역은 관리처분 인가를 받은 상태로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곳도 있습니다. 광명 뉴타운 외에 철산주공 칠 단지가 현재 공사 준비 중에 있습니다. 철산주공 칠 단지 입지도입니다. 철산역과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하안동은 정책적인 이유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주변 임장을 철저히 하여 적정한 입찰가를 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경매 물건 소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Rich Kingdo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